자, 출발.
오, 후후. 아하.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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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괜찮아, 괜찮아.
와, 씨.
왜 중심을 못 잡았지?
배터리도 못 켰어. 아. 스톱! 스톱, 스톱! 야, 오늘 스펙타클하네, 아주 그냥. 아, 고글 껴야지. 자꾸 이거, 아, 이거 자꾸 바람 실어가지고 눈물 나가지고 안 보이고 미치겠네.
일부러 한 거 아니고 자빠진 거야.
아, 몇 번 박을 뻔했네, 나. 씨.
또 박을 뻔했어.
어우, 씨, 나도 오늘 깜짝 놀랐어. 씨.
아, 씨. 나도 뭐, 늦게 봤어, 늦게.
잘 보고 형님.
시선을 멀리 봐야 돼요.
Go go!
그래서 선두가 중요한 거예요.
시선을 멀리 보고 달려야 돼요.
와, 먼지! 이쪽이에요, 이쪽? 라인? 아, 역시 사마형 따라가니까 라인 좋아. 라인 좋아. Go go go!
아, 여기. 아, 죄송합니다. 후후! 재밌게 잘 내려왔어요.
그래?
예.
따라오네.